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이십이 과 하나님 이름 나라 뜻을 먼저 구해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하에서 십 절 말씀. 아멘. 왕의 말씀, 하나님 이름, 나라, 뜻을 기도하라 하셨어요. 일 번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고 나서 어떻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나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름, 나라, 뜻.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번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는 기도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 자신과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라는 기도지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 나라 복음이 멀리 퍼져가고 사탄의 나라는 무너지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 뜻에 순종하도록 하나님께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왕의 임무, 먼저 기도할 것이 있어요. 일 번 예수님은 왜 먼저 하나님 이름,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을 위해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을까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먼저 가르쳐 주신 이유는요. 하나님 영광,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뜻을 기준으로 생각하며 말하고 행동하도록 가르치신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는 나에게 하나님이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도 채워주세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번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기도한다면 어떤 말로 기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이름, 모든 세상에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게 해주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보여주게 해주세요. 세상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놀리며 더럽히는 모든 일을 막아주세요.
하나님 나라는요, 복음이 모든 세계에 퍼져나가도록 도와주세요. 믿는 우리도 복음을 듣고 위로를 받고 믿음이 튼튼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영원히 다스리시는, 다스리는 재림의 날이 어서 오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 말씀에 순종할 능력은 나에게 없고 하나님께만 있는 것을 믿어요. 성령님께서 말씀을 듣지 않으려는 악한 마음을 사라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뜻에 즐거운 마음과 부지런한 모습으로 순종하게 해주세요. 왕의 약속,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도록 기도해요. 일 번 하나님, 아, 한 어린이가 친구들 앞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을 숨겼던 자신의 잘못된 모습을 고백하는 기도를 하고 있어요. 이럴 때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어떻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나는 교회 다니는 애들 정말 싫어. 킹덤아, 설마 너도 교회 다녀? 나, 나는 안 다니는데. 혹시 이런 친구들 있을까요? 어떤 기도를 하면 좋을까요? 이 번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하나님 자녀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말은 절대 하지 않아요. 정직하고 바른 말을 하고 잘못된 말은 고쳐요. 하나님 말씀을 알기 위해 노력해요. 이웃에게 하나님을 전해 주어요. 악한 일을 하지 않고 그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요. 왕의 이야기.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고 어떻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나요? 예수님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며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자녀는 기도할 때 무엇을 먼저 구해야 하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 자녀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의 것을 먼저 기도해요. 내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기 때문이에요. 교사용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하반절에서 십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 이름, 나라, 뜻을 위해 기도하라는 가르침과 그 의미를 기억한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도록 구하는 기도의 내용을 따라 기도하고 그에 걸맞은 생활을 다짐한다. 하나님 이름, 나라, 뜻을 먼저 구하며 하나님 기준으로 살아요.
킹덤 가이드 주기도문의 여섯 청원 가운데 첫 세 가지를 당신 청원, 아버지 청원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생략되었으나 세 청원은 모두 당신, 아버지로 시작합니다. 먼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자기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이름, 말씀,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영화로우심을 알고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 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그 이름이 영화롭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기를 구하는 두 번째 청원은 주기도문에서 핵심적인 분입니다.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기를, 교회를 보존하시고 흥왕케 하시기를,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가 함께 영원히 다스릴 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합니다. 세 번째 청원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를 바라며 본질상 육신과 마귀의 뜻을 행하는 데 익숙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구합니다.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이 기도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본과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며 하나님의 뜻에 살겠다고 고백하도록 가르쳐 주세요. 지난주에 우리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해야 한다고 배웠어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앞부분을 함께 외워볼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음으로 세 가지 기도를, 기도의 내용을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바라는 기도는 무슨 뜻일까요? 뭐, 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말은요, 이름을 더럽히지 않고 귀하게 여긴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아직 거룩하지 않아서 그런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은 그 자체로 귀하고 거룩해요. 우리가 거룩히 여긴다고 해서 거, 더 거룩해지지 않아요. 예수님은 가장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고 말과 행동으로 영광스럽게 하도록 기도하라고 가르치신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구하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사탄의 나라와, 어, 나라와 누가 더 강한지 싸우지 않아요. 이미 하나님 나라는 사탄의 나라를 이겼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 기도를 드리는 건 곳곳에서 부당하게 영향력을 미치는 사탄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완전히 무너지기를 구하는 거예요.
복음이 멀리 퍼져가는 것을 통해서요. 하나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기도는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가장 선하고 지혜로워 하늘의 천사도 그대로 따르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 뜻을 기쁘게 따르도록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하나님의 이름, 나라, 뜻을 생각하고 기도해야 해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이름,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을 구하는 기도는 모두 하나님에 대한 기도예요. 예수님은 왜 하나님에 대한 기도를 먼저 하라고 가르치셨, 가르치셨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에 대해 먼저 기도하라고 하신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모두 하나님 영광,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에 걸마, 걸맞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고 영광을 돌려야 해요. 우리가 꿈꾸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있는 곳에 가득해지는 것이어야 해요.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멋지게 펼쳐지길 바라야 해요. 한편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하나님에 대한 기도만 하면 나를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는 걸까 하고 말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먼저 구하고 바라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필요한 여러 가지를 채워주시겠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약속을 따라 하나님에 대한 기도를 먼저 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한다면 어떤 말로 하나님 이름, 나라, 뜻을 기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이름에 대한 기도는 나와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세상에 나타내도록, 세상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더럽히지 않도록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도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항상 힘과 위로를 얻어 튼튼하게 되기를 기-, 어, 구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 복음이 구원을 얻게 하기를 구하는 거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어서 완성되기를 구하는 기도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에 대한 기도도 함께 읽어보아요. 하나님의 뜻에 대한 기도는요, 오직 하나님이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고백에서 시작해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맡겨드리며 따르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마침내 하나님 말씀에 기쁜 마음과 부지런한 모습으로 따를 수 있도록 말이에요. 하나님 이름, 나라 뜻을 먼저 구하며 하나님 기준으로 살아요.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고 어떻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나요? 예수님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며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자녀는 기도할 때 무엇을 먼저 구해야 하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 자녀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의 것을 먼저 기도해요. 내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이름, 나라 뜻을 먼저 구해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하에서 십 절 말씀. 아멘. 수고하셨습니다.